할렐루야. 오늘 찬양을 인도해 주신 IMC 워십 찬양팀과 이 남녀 선교회의 특별 찬양, 그리고 글로리아의 찬양대의 찬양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3일 저녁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제2 남녀 선교회 회원분들과 온 임마누엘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잠시 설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노예로 살다가 해방되었습니다. 모세는 지금 시내산 광야에서 1년간의 생활을 회고하면서 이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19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광야 생활 가운데 두 개의 거대한 장애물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크고 두려운 광야입니다. 두 번째는 아모리 족속이라고 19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크고 두려운 광야라는 것은 사진을 보시면 이 지역이 광야 중에서도 광야였다라는 것입니다. 시내 반도와 팔레스틴 남쪽 국경에 붙어있는 이 사막을 가리키는 이곳에는 불뱀이 가득하고 전갈만 가득하고 물은 하나도 찾아볼 수 없는 곳이 바로 이 지역입니다. 그리고 낮에는 이글거리는 태양과 밤에는 견딜 수 없는 추위가 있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도착한 지역은 19절 하반절을 보니까 아모리 족속의 산지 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때입니다. 사진을 보십시오. 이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음과 같이 당부를 하는데 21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것은 명령조의 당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우리 앞에 두셨기 때문에 너희는 그냥 쭉 올라가서 그 땅을 정복하면 되는 일이었습니다. 차지하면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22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정탐꾼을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정탐꾼을 보낸다는 것은 의심이고 불순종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따르지 않고 인간의 계산과 생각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진입을 눈앞에 두고 일어난 이 불순종의 사건, 이스라엘 40년 광야 생활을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결과는 우리가 이미 잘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지도자 모세가 그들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도록 설득하는가? 저는 이것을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29절에서 31절 말씀 조금 길지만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아멘. 여러분, 지난 광야 생활 1년간의 생활은 하나님이 우리를 품에 안고 이 광야를 지나오게 하셨다라고 합니다. 우리 제2남녀 선교회 회원분들을 하나님이 안고 지금까지 이곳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감동이 되셔서 눈물이 나십니까? 이 말씀을 들은 백성들의 반응이 어떠했냐면 32절 합독하시겠습니다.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의 고백은 죽지 못해 억지로 끌려가는 삶이 내 광야의 삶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실 것 같습니까? 저는 아마 이 백성들처럼 대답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왜 어떻게 이 험악한 광야 생활을 백성과는 전혀 다른 시각에서 보았을까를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백성들과 똑같이 고생하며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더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백성들 중에 지도자로 책임감을 감당해야 합니다. 중압감이 있습니다. 그 무거운 짐을 가지고 걸어왔을 그의 모습을 생각하면 아마 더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나이는 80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광야를 고난의 길이 아닌 하나님이 안아주시는 품 안에서 안겨서 오는 은혜와 축복의 통로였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사방이 가로막혀 그 환경과 상황만을 바라봤지만 모세는 그 상황을 넘어 있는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문제를 넘어 있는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모세는 하늘을 바라보며 하늘에 계신 전능자에게 자기 시선을 고정하고 광야길을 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지난 1년간 안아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품 안에 거했다. 본문 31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다시요. 시작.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아멘. 저는 오늘 이 31절 말씀 전후로 세 가지 영적 교훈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우리 앞에서 항상 먼저 싸워 주십니다. 30절 하반절인데 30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아멘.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광야에서 아까 사진을 보셨듯이 물도 없는 곳, 불뱀과 전갈이 많은 그곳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강한 군대와 사탄 마귀가 우리를 향해 달려올지라도 보호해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안으시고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다시 31절 하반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아멘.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 광야길을 걸어오는 동안에 하나님은 필요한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공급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배고플 때 만나주시고 목이 타들어갈 때 반석을 쳐서 시원한 생수를 마시게 하셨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을 때, 춥고 더울 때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33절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너희보다 아멘. 이것이 바로 모세의 믿음입니다. 모세의 믿음이 제2남녀 선교회 회원들의 믿음이 되고 우리 임마누엘 교회의 믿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이 남녀 선교회 회원님들 그리고 임마누엘 교회 성도님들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모세처럼 영적인 눈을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영적인 교훈 두 번째는 우리는 주님을 믿지 못하는 연약한 인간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주님 품에 안겨서 사랑받는 자식임을 느끼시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작았어요. 여러분이 주님 품에 안겨서 사랑받는 자식이고 그것을 느끼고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지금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땅이 이스라엘이 통과했던 시내산 광야보다 더 크고 무서운 곳입니다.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없는 미지의 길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나그네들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이 남녀 선교회 회원들이 흘린 눈물과 땀이 여러분이 걸어오신 그 길에 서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랑하는 이 남녀 선교회 회원님들, 여러분이 걸어오신 그 나그네 길을 지금 돌이켜 볼 때 아멘 잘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고백하실 수 있으십니까? 아멘. 역시 우리 이 남녀 선교회 회원들이십니다. 그 힘든 광야길, 광야보다 힘든 그 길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안고 여기까지 왔다고 확신하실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지도 못하고 느끼지도 못하고 생각하지도 못해서 그들의 마음에는 평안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불평하고 원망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찬송이 있었겠습니까? 그들에게 감사가 있었겠습니까? 오직 불평만 있었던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선교회원분들이 앞으로 계속되는 나그네 길을 가시면서 또한 지금껏 만나지 못한 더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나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안아주시는 그 품 안에서 세상과 다른 방법, 세상과 다른 행동, 세상과 다른 언어로 구별된 삶, 거룩한 삶을 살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여기 모인 사람 중에 누가 가장 속사람이 강건한 사람입니까? 이 혼잡한 세상에서 누가 스트레스로부터 자유할 수 있습니까? 두려운 문제 앞에서 누가 당당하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품에 안겨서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하신다 고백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이남녀 선교회 회원분들이 모세와 같이 하나님이 나를 안아주고 계시는 아버지라고 하는 강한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이 앞서서 갈 길을 지시해 주십니다. 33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는 너희보다 먼저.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 안겨있는 사람은 평안한 사람입니다. 아주 태연해서 세상이 두렵지 않아 보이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문제가 눈앞에 와도 버티고 버티면서도 걱정이 없습니다. 왜? 나는 하나님 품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안고 알아서 하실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십시오. 그 크고 두려운 광야, 거대한 아모리 족속이 있는 곳에서 모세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신뢰하고 하나님의 품에 안겨서 사는 삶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매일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도 모세처럼 해야겠다. 나도 모세처럼 되고 싶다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모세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안아주심을 체험했습니다. 진짜 하나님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그를 안아주신 그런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느껴지는 영적인 느낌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는 의도적으로 내 마음을 말씀 앞에 열어놓는 노력, 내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열어놓는 노력이 우리 이 남녀 선교회 회원들과 임마누엘교회 성도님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아파도 나는 하나님 품에 안겨있는 사람이야. 내가 가난해도 나는 하나님 품에 안겨있는 사람이야. 한치 앞이 보이지 않지만 나는 하나님 품에 안겨서 이 광야를 지나가는 사람이야. 이 고백이 우리 고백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모세다. 자, 따라해 보십시오. 나는 모세다. 저를 이제 이모세라고 부르셔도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모세를 한평생 지켜주셨습니다. 광야에서 승리하시게 한 것처럼 우리의 광야 인생을 하나님이 승리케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내 영혼아 담대해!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품에 있는 사랑받는 자녀다. 선포하십시오. 두려워하지 마. 어떤 문제가, 어떤 질병이 내 앞에 다가와도 두려워하지 마. 나는 모세야. 이렇게 선포하시는 우리 제2남녀 선교회 회원분들과 온 임마누엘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만 바라보고 힘차게 발걸음을 내디디면서 그 삶을 하루하루 살아내시며 그런 묵상을 하는 우리 이 남녀 선교회 회원분들과 임마누엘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하시는 명령 중에 가장 많은 명령이 두려워하지 말라입니다. 신명기도 보면 이 중요한 고비에 10번 그때마다 두려워하지 마라고 명령하십니다. 나는 너가 두려워 안 했으면 좋겠어. 선택이 아니라 두려워하지 마 명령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제2남녀 선교회 회원분들, 믿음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나 자신과 세상을 향해, 하늘과 땅을 향해 선포하십시오. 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품에 안긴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 딸이다. 그렇게 선포하십시오. 내 영혼아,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우리 제2남녀 선교회 회원분들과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인생길 앞에 구름과 불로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그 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주만 바라볼지라 함께 찬양하시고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리라. 우리 옆에 있는 분들을 향해서 손을 뻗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아멘. 하나님께 찬양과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 아멘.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 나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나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아멘. 하나님 인자한 귀 언제나 나에게, 언제나 나에게 기울이시. 아멘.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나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이남녀 선교회의 헌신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는 주님이 우리 회원들을 지금까지 안아주셔서 이곳까지 이르렀는데 앞으로도 안아주셔서 늘 주님과 함께하는 회원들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도 주님이 안아주고 계시니 승리할 수 있도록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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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를 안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품에서 우리의 어렵고 힘들고 아프고 답답한 아버지 저희들을 안아주셔서 지금 이곳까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버지 품에 안겨있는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사랑받는 아들이요 딸입니다. 내 영혼아 두려워 말라. 내 영혼아 힘을 내고 주님께 더 가까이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과 하늘을 향해 선포하며 나아가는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사랑하는 제2남녀 선교회 회원들의 헌신 예배를 기뻐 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기뻐 분향하는 놀라운 시간 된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기에 모여 기도하는 온 임마누엘교회 성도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어주시고 우리의 광야길에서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셔서 우리를 품에 품으셔서 하나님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드려지는 이 제2남녀 선교회 헌신 예배를 우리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이번 한 주는 내 연약함으로 인해 좌절하지 않겠습니다를 결단했습니다. 우리 이남녀 선교회 그리고 임마누엘교회 모든 성도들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 주시는 평안함으로 날마다 말씀을 통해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연약함을 안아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앞서 싸워주시는 주님의 승리를 경험하고 간증하며 그 은혜에 감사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